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제가 아주 긴급하게 준비했습니다. 최근 상장해준 두들즈 코인이 지금 15%대 이제 상승 출발을 한다. 제가 단순하게 rebounding 15%의 급등이 나와서 말씀드린 게 절대 아니죠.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상장 직후 재단에서 발표해준 lockup 일정대로 움직여준다. 많은 분들 lockup이라고 하면 잘못 알고 계시거나 뭐 이상하게 알고 계시는데 지금부터 lockup은 가상화폐 시장의 아주 중요한 정책으로 여러분들이 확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두들즈 코인이 상장 직후 발표해준 next lockup 일정을 입수해 왔습니다. 이렇게 강조드린 이유 하나다. 9월에 상장해줬던 레드스톤 코인이 바로 next lockup 일정 2025년 October 10월 2일날 lockup 일정이 진행됐는데 어떤 흐름을 만들어줬냐? 바로 레드스톤 코인은 상장 직후 이렇게 흘렀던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40%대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두들즈 코인의 lockup 일정까지 무조건 들고 가셔야 강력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4,000달러죠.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손실 크신 분들을 위해 저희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바로 신청만 해주시고 문자만 주시면 제가 500만원 전달 드릴 테니까 빠르게 받아가 보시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부터 lockup이요. 세력들이 움직여주고 가상화폐 시장의 lockup이라는 정책으로 인해 배당금과 같이 확실한 수익 챙겨가셔야 되니까 집중해 주시고 하단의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lockup 일정과 지금 투자지원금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들즈 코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장 직후 첫 번째 움직임, 상장 빔은 상장 전부터 준비를 하시는 거지 상장 직후엔 매도 처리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장 가격 이탈하지 않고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리터치 말 그대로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그냥 차트만 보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첫 번째 지금 세력들을 볼 수 있는 세력봉에서 매수 진입이 들어오고 있어요. 상장한 날 거래량이 터져서 많은 분들이 매수했지만 실질적으로 빨갛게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을 던지고 이탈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어때요? 정확하게 지속적으로 빨강 색깔 매도 물량이 나왔다. 다시 한번 이틀 연속 매수세가 나오면서 rebounding 나와요. 왜? 바로 lockup 일정까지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게 바로 재단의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세력들이 움직이는 이 캔들을 시간 단위 분 단위로 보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방에 시그널 드리잖아요.
오전까지만, 어제까지만 해도 떨어졌던 물량이 다시 한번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는 게 정확하게 파악되는 만큼 지금 다가온 lockup 일정에 맞춰서 움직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lockup이라는 게 시장의 일정 기간 동안 코인의 발행 주체, 말 그대로 재단, 그리고 투자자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단과 투자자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이라고 하는데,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을 우리는 재단과 투자자는 약속된 날짜에만 팔 수 있어요. 왜? 가격 급락 방지를 위해. 그렇기 때문에 재단과 투자자는 약속된 일정까지 그러면 주가를 올린다. 왜 비싼 가격에 팔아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 일정까지는 주가가 올라가다가 lockup 일정 이후에 공급량이 늘어나면서 주가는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히 이 lockup 일정은 배당금처럼 우리는 무조건 돈으로 챙겨 가셔야 될 날이에요. 꽁돈이요, 꽁돈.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두들주 이렇게 말씀드리죠. 지금 상장 직후 개미들한테 고가에 물게 해놓고 그 다음에 떨어지는 물량은 세력들이 받아놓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lockup 일정, 이렇게 lockup 일정까지 주가를 끌어올리겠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이 모자이크가 처리 안 된 lockup 일정을 저희 영상 하단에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공개해 드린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드리고 돈을 벌게 해드려야지 그냥 여기서 노출해버리면 누구나 돈을 벌기 때문에 저 또한 이득될 게 없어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100% 이렇게 돈이라고 문자를 010-5434-6669번으로 보내주셔야 제가 세력봉이 지금 보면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잖아요. 왜? 바로 lockup 일정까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 지금이 매수 타점이 슬슬 나오고 있다. 이렇게 확정적인 수익 잡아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로 날짜, 종목, 매수가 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해 주시고 정확하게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해서 제가 날짜 오픈시켜 드리면 해당 날짜에 매도 처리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거래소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금액만큼만 해주셔도 되고 제가 드리는 투자지원금 500만 원만 가지고 해주셔도 돼요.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가상화폐 정책에 대해서 몰라서 손실을 보셨다면 의심하고 고민하실 게 아니라 배우셔야 될 때요. 가상화폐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뭐야 사기지 라고 했는데 결론은 어때요? 지금은 그 당시에 비트를 매수한 사람이 승리자예요. 다시 한번 지금 lockup도 똑같아요. 가상화폐 정책에서 발표해준 정보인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후회하시지 말고 이렇게 정책들 빠르게 제가 분석해 왔으니까 시스템적으로 이용해서 돈을 벌자라는 겁니다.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저한테 이렇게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투자지원금 그리고 저희 정보방 링크 이렇게 문자 발송을 드릴 수 있는 저희의 소통 창구가 생겨요. 그럼 여러분들은 날짜, 종목, 매수가에 맞춰서 지금 두들즈 따라만 오시면 돼요. 근데 두들즈만 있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순차적으로 lockup 일정을 제가 계속해서 파악해서 list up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순서대로 내 보유기간에 맞춰서 따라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정도 매수는 누구나 해주실 수 있고 이 목표가를 확인하는 게 가장 포인트예요. 이게 가상화폐 정책, 배당금을 챙겨가는 정책 중에 하나인 lockup이에요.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챙겨갈 수 있는 next lockup 일정, 바로 두들즈와 동일한 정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에 100% 이상 수익률을 잡을 수 있는 종목, 제가 순서대로 lockup 일정들 매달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관망하고 걱정하실 게 아니라 lockup 일정대로 세력들이 진입하는 이렇게 세력봉이 계속해서 두들즈는 물량을 강하게 담아가고 있어요. 강한 상승 나올 예정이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여러분들도 강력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투자지원금 500만원, 어떻게 보면 큰 돈이지만 이 500만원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돈은 아니에요. 계속해서 lockup이라는 배당금과 같은 정책으로 여러분들이 안정적이지만 확정적인 수익을 가져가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로 다시 한번 10,000%, 20,000% 수익까지 잡아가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그동안 힘들었었던 손실 구간, 지금 모든 구간을 해소하고 남은 3개월 동안 확실하게 제가 어떻게 비트코인 시장의 정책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수익 책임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